마태복음 십일 장 십육 절에서 삼십 절까지입니다. 십일 장 십육 절부터 삼십 절까지입니다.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십육 절에서 삼십 절까지입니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물을 불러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들이 회개하지 아니함으로 그때에 책망하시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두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하시니라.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함께 읽겠습니다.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네, 예수님께서 십육 절로 그 당시의 세대를 바라보시면서 물으십니다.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그리고 나서 그분이 만들어낼 수 있는 가장 적절한 예화로 아이들이 장터에서 놀고 있는 모습으로 말씀하십니다.
이 세대는 제멋대로이고 분별력이 없고 놀기만을 좋아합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의 견해에는 귀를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세상과 도덕에 대해서 자기 나름대로의 생각들을 가지고 있으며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의 안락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아무리 합리적인 것이라 하더라도 다른 사람들의 견해를 듣기 싫어하는 세대입니다. 또한 이 세대는 그 무엇으로도 만족시킬 수 없는 까다로운 사람들입니다. 이 세대는 자기들이 느긋하게 놀고 있는 것을 제재하고 반대하는 그 어떠한 것도 받아들이지 않고 또 좋아하지도 않습니다. 이 어리석은 세대는 자기의 모순된 점들을 정당화시킵니다. 그들은 메시아께 있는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계획에 숨겨져 있는 진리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악과 죄, 세상의 타락, 인격적인 신의 존재, 세상의 구원을 위해서는 그분이 절대로 필요하다는 사실을 거부하는 세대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십팔 절로 요한을 비난하고 있습니다. 요한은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사람들과 사귀거나 친구를 만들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을 고립시켰고 모든 사람들에게서 자신을 격리시켰습니다. 요한의 메시지는 세상으로부터의 회개와 구별을 촉구하는 복음이었습니다. 그렇게 살기로 했다고 해서 요한을 이 사람들이 말한 대로 미친 사람, 정신 이상자로 귀신 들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과 반대로 십구 절로 예수님을 세속적인 사람이라고 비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유의 복음을 전하며 사셨습니다. 그분은 사람들과 어울려 먹고 사귀셨으며 그들이 지닌 여러 가지의 문제들에 관여하셨습니다. 그분은 다양한 사람들 사이로 다니셨고 아무리 못된 사람이라 하더라도 자신에게 다가오도록 허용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을 보고서는 먹기를 탐하는 사람, 포도주를 즐기는 자, 그리고 죄인들의 부도덕한 친구라고 비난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과 요한 두 분, 이 두 분께서는 서로를 책망하지도 비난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나의 기준과 확신으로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사람들이란 서로 다른 기질을 가지고 있어서 어떤 일에 있어서 접근하는 방식이 서로 다르기 때문입니다.
틀렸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는 생각이 다르다고 말할 줄 아는 지혜로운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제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로 특권이 주어진 두 도시 고라신과 벳새다에 내려질 심판이 있습니다. 그들에게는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특권이 주어졌고 그들 곁에는 예수님께서 계셨고 또한 믿는 사람들과 복음이 있었습니다. 그러한 은혜 가운데 살고 있으면서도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그들은 예수님을 업신여기고 무시했습니다. 잘못한 것에 대한 심판은 당연한 거겠지만 옳은 것을 하지 않은 것에 대한 심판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그냥 눌러 앉아 있었다는 것만으로 심판을 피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섬김에 있어서 우리에게 헌신과 성실을 기대하고 계십니다. 그 두 도시들은 대부분의 다른 도시들보다 더 큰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두로와 시돈은 그리스도의 사역과 복음을 접할 기회를 가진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고라신과 벳새다는 그런 기회를 가졌지만 그리스도를 업신여기고 거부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에게 임할 심판이 훨씬 더 가혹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로 가장 특권을 많이 받은 도시 가버나움에 임할 심판이 있습니다. 가버나움은 구약의 악한 도시 소돔보다 더 큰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가버나움 그곳이 바로 예수님 사역의 중심지였지만 그들 또한 그리스도를 업신여기고 그분을 거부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 대한 우리의 반응에 따라 우리의 영원이 결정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결정된 우리의 미래는 변경될 수 없습니다. 두로와 시돈에 내려진 저주는 변경될 수가 없고 소돔에 내려진 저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이 당한 저주는 정해진 것이고 그들이 이 땅에 있는 동안에 결정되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소돔은 심판의 날에 많은 일에 대해서 책임을 질 것이겠지만 그리스도를 업신여긴 게 대한 그러한 책임은 지지 않는다는 사실에 주목하십시오.
그리스도를 업신여기고 그분을 거부한 사람들에게 임할 심판은 이것보다 훨씬 더 클 것입니다. 하지만 만일 소돔 사람들이 회개를 했더라면 그들의 죄도 당연히 용서받았을 것입니다. 죄를 회개하면 심판을 피할 수 있고 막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리 무서운 죄라도 우리가 회개를 하면 다 용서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 용서의 하나님께서 오늘도 회개하는 사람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용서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께 모든 것을 아뢰고 용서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로 영적인 진리는 하나님 안에 숨겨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영적인 진리를 취하셔서 그것을 자기 안에 감추어 두셨습니다. 그러므로 진리에 이를 수 있는 유일한 길은 그분께로 가는 것입니다. 영적인 진리에 대한 유일한 열쇠는 하나님께 대한 믿음과 신뢰입니다. 하지만 자기 자신을 지혜롭다고 하나님 없이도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께로 가지 않습니다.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가 성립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과 그분의 임재와 역사를 향한 그분의 계획은 그렇게 자만하는 인간에게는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자기 자만에 빠진 지혜로운 사람은 하나님을 믿지 않으며 그분께로 오기에는 부족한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그런 사람들에게는 성령과 복음에 관계된 일들이 모두 다 숨겨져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마음과 진리는 그것을 믿고 의지하는 가운데 나아오는 사람들에게는 열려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정죄하시는 것은 지성과 지혜가 아니라 지적인 교만과 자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으로 하여금 생각하고 구하고 살펴서 발견하고 세워나가도록 창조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인간이 자기를 지나치게 높이 생각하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인간은 자기가 누구에게로부터 왔다는 것과 누구에게로 돌아가는 것인지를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 머무는 짧은 기간 동안 겸손하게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시간과 삶을 하나님의 손에 맡기는 가운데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그리스도인들의 귀한 삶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두 가지의 안식을 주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기에는 구원의 안식이 있습니다. 이것은 죄의 종노릇하고 얽매여 있는 상태로부터 구원받는 안식, 인간의 몸을 손상하고 인간의 영혼을 파괴하는 습관들을 정복하는 그리스도의 능력을 말합니다. 그것은 한 인간이 죄악의 광야에서 번민하던 것을 그쳤을 때 그의 영혼에 찾아오는 양심의 안식입니다. 그리고 한 사람이 날마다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죄악의 원수들을 정복할 때 경험하는 정복과 승리의 안식입니다. 그것은 날마다 찾아오는 생의 풍랑에서 승리함으로써 얻는 안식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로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나의 기쁨과 만족, 자신감과 완전의 안식이 있습니다. 안식이 일하지 않는 것, 잠만 자는 것, 게으름을 말하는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참된 안식이란 몸과 마음, 영혼을 새롭게 하는 안식을 말합니다. 우리에게 참된 목적과 의미, 그리고 중요성을 불어넣어주는 것이 안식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한 사람을 격려하고 일으켜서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사명과 뜻하심, 그리고 열정과 활력, 인내로 완성할 수 있게 하는 것이 바로 참된 안식입니다. 이러한 쉼을 얻는데 필요한 조건은 단 하나뿐입니다. 그저 믿음으로 그리스도의 멍에를 메고 그분께 배우기 시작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분의 인도하심과 지시하심, 그분의 돌보심 아래에서 살아가고 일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을 말합니다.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자기 자신의 멍에가 있습니다. 자신이 살아야 할 삶과 해야 할 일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다른 사람들로부터 어떻게 살아가고 어떻게 일을 해야 하는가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의 인생길은 무거운 짐을 지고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들의 몸과 마음 그리고 영혼의 참된 안식을 가르쳐주고 보장해 줄 수 있는 유일한 존재는 오직 예수님뿐이십니다. 우리 인생에, 나의 인생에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이고 우리가 살며 얻을 수 있는 가장 쉬운 삶의 멍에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십구 절 삼십 절은 명령입니다. 만일 우리가 안식을 원한다면 반드시 그분의 멍에를 져야만 합니다. 우리 주님의 멍에는 쉽고 그 짐은 가볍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우리 모든 삶의 어려움들을 우리 예수님께 맡겨드리고 또한 예수님만 의지하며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참된 안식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지금 내가 지고 있는 무겁고 어려운 짐을 온전히 주님 앞에 내려놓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하나님께서 해결하여 주시고 풀어주시옵소서. 주님 주시는 마음으로 이 세상과 많은 영혼들을 바라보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온전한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땅의 전쟁이 그치고 참된 평화가 임하길 기도하고 우리의 나라와 선교지의 모든 지체들에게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권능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여름 행사를 준비하고 있는 다음 세대들과 교사들에게 하나님의 은총과 지혜와 여름 행사에 참석할 수 있는 모든 환경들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기도로 준비하며 성령보다 앞서지 않으며 많은 이들과 사랑으로 잘 연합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환우들의 모든 상황들을 지켜주시고 회복되고 낫게 되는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각자의 기도 제목을 붙들고 간절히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한량없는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충만한 교제 교통하심이 우리에게 안식 베푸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오는 여기 머리 숙인 주의 사랑하는 자녀들 머리 위에, 그 삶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